소중한 게 뭐야?
투윤이.
나는.
어?
우리는? 엄마?
그런 게 어딨어.
가족이라고 해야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좀 질문 드릴게요. <laughs> 아버지 여기 오늘 왜 온지 아시나요?
아, <laughs> 저는 그냥 따라왔습니다. 아, 뭐 하자고 했는데.
엄마가 어쨌든 여기로 오래요.
좋은 일 하러 온 것 같은데. 네, 굿네이버스 희망편지?
바로 여기에 오늘 만난 친구가 있습니다. 자, 소개해 줄게요. 하나, 둘, 셋!
오.
아프리카 잠비아에 살고 있는 아이인데 지금부터 이 아이의 이야기를 만나보고 가족끼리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예.
자, 그럼
하나, 둘, 셋.
고고싱!
안녕, 난 맥스웰이야. 만나서 반가워. 난 한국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아프리카 잠비아라는 나라에 살고 있어. 부모님과 함께 나를 만나러 와주어서 고마워. 오늘 특별히 내가 퀴즈를 하나 준비했어. 이것은 나에게 선물 상자 같아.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거든. 이것은 무엇일까? 나의 일상을 함께 보면서 정답을 맞춰봐. 너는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니? 나는 사탕수수밭을 가꾸는 일로 하루를 시작해. 사탕수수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잡초도 뽑아주고 물도 줘야 하지. 사탕수수를 잘 키워서 시장에 나가서 팔면 우리 가족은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살 수 있어. 아, 그래! 우리 가족을 소개할게. 우리 가족은 할머니와 나 단 둘이야. 원래는 할머니 혼자 일하셨는데 내가 도와드리고 있는 중이야. 할머니는 나보고 나오지 말라고 하시지만 도와드리면 은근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 우와! 집에 오니 굿네이버스 선생님이 밀가루와 음식을 가져다 주셨네. 좋아. 그럼 오늘 식사는 내가 직접 만들어 보겠어. 내 레시피를 소개해 볼게. 밀가루를 냄비에 넣고 열심히 저어. 계속 저어. 이렇게 젓다가 보면 떡처럼 돼. 신기하지?
그리고 오늘은 작은 생선을 곁들여 먹을 거야. 이 요리는 내가 좋아하기보다는 할머니가 아주 좋아하시는 요리야. 사실 나는 요리를 잘 못해. 그래도 할머니는 항상 내가 만든 요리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대. 아닌 것을 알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아. 맨날 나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잔소리도 많으시고 심부름도 많이 시키지만 사실 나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주는 사람은 할머니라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어. 할머니한테 말하지는 않았지만 요즘 나의 가장 큰 바람은 할머니가 내 곁에 건강히 오래오래 계시는 거야. 매일 나 혼자 사탕수수를 가꾸고 매일 나 혼자 요리해도 좋으니까 할머니가 내 곁에 오랫동안 계셨으면 좋겠어.
보미가 보기에 맥스웰은 어떤 친구인 것 같아?
진짜 착한 아이인 것 같아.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음식이. 나는 할머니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어.
아빠가 만약에 몸이 아프면 보미도 아빠를 많이 도와줄 거야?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음식도 해줄 수 있고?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도현이는 아빠가 아프면 뭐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너 병원에 데려다 줄 거야.
도현이가?
아빠를?
돈은 아빠가 내고.
<laughs> 돈은 아빠가 내고.
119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내가 아주 좋아하는 날이야. 어떤 날일까? 바로 오늘은 너무 기다리던 학교에 가는 날이야.
어? 학교 가는 날?
학교를 매일 안 가나 봐.
근데 학교가 어디지?
학교까지 가려면 한두 시간 정도를 걸어야 하는데 이 정도야 뭐 가뿐히 갈 수 있지. 다들 2시간씩은 걸어봤잖아.
많이 걸어가야 되나 봐.
그치?
2시간씩 걸어.
왔다 갔다 하는데 4시간이야.
친구들이랑 가다 보면 어느새 학교에 도착해. 근데 학교가 어디 있냐고? 짠! 여기가 바로 내가 다니는 학교야. 생각보다 많이 작지? 하지만 이 학교는 우리를 위해 마을 사람들이 벽돌을 쌓아 직접 만들어주신 학교야. 소중한 만큼 슥슥 싹싹 깨끗하게 청소하고 있으면 선생님이 오셔서 수업을 시작해주셔.
우리 학교엔 선생님이 매일 오시지 않아. 큰 도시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우리를 위해 오고 계셔. 그래서 나는 더 열심히 공부하려고 항상 맨 앞자리에 앉아서 수업을 들어. 내가 공부를 잘할 것 같아? 사실 잘하지는 못해. 하지만 나는 학교에 오는 게 너무 좋아. 내가 좋아하는 친구, 선생님, 그리고 재미난 공부가 다 들어있거든. 할머니는 사탕수수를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학교를 무조건 가야 한다고 말씀해 주셔. 학교를 가야 내가 나중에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셨어. 열심히 공부했으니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아볼까? 나는 축구를 정말 좋아해. 축구는 왜 이렇게 재밌을까? 역시 내가 잘해서겠지. <laughs> 축구 선수가 되고 싶다는 생각도 해봤는데 할머니가 축구 선수도 공부를 잘해야 한다고 해서 많이 고민 중이야. 어쨌든 축구를 하고 있으면 아무 걱정이 들지 않아서 너무 좋아.
엄마 아빠는 공부를 나보다 잘했어, 못했어?
음. 헉! 도윤이가 생각할 때는 엄마가 잘했을 것 같아, 못했을 것 같아?
잘했을 것 같아.
그치, 그냥 그렇게 믿어. 엄마가 더 이상 말은 못하겠어.
아빠는
도니가 더 잘한 것 같아. <laughs>
<laughs> 너무 많이 나왔어? 안 돼.
엄마 아빠는 어렸을 때 좋아했던 게 뭐였어?
그때 좋아하는 거 있었지. 엄마 친구도 좋고 엄마랑 같이 있는 거?
아빠는?
뛰어놀고 친구들 노는 게 좋지.
아빠는 지금 좋아하는 게 뭐야?
그치, 제주도.
캠핑장.
제주도. 근데 아빠를 포함한 우리 가족?
나는 엄마 아빠가 좋아. 왜냐면 나를 키워주셨잖아.
나도 주셨는데?
아. 누나는 뭐가 할 때 제일 좋아? 나는
누나 뭘 물어봐. 놀 때가 제일 좋지.
<laughs> 어떻게 알았어?
말하다 그러는데.
지금까지 나의 일상을 들어보니까 어땠어? 나는 세상에서 제일 작은 마을에서 살고 제일 작은 학교를 다니고 있지만 축구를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들, 공부를 할 수 있는 학교와 선생님, 나의 가장 소중한 가족, 할머니. 나는 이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 또 열심히 살아갈 거야. 너희들도 소중한 것들이 있지? 이제 너희들의 소중한 것들을 나에게 희망편지로 소개해줄래? 나도 너희들을 응원해줄게. 그럼 이젠 우리 친구가 된 거지? 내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편지 기다릴게.
맥스웰을 만나본 기분이 어때? 봄이 먼저 한번 얘기해볼까?
맥스웰이 환경이 부족한 것 같지만 우리처럼 사랑은 똑같이 받고 있는 것 같아.
더 좋은 환경에서 살았으면 좋겠어.
맥스웰 보니까 환경보다 더 중요한 거 있다는 거 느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맥스웰의 뭐가 제일 소중해 느껴졌어?
친구 그리고 선생님.
다 중요하지만 특히 할머니가 제일.
맥스웰한테 뭔가 뭘 해줄 수 있을까?
나는 그냥 돈이나 이런 것을 조금씩.
봄이야, 엄마 생각할 때 봄이와 도현이가 할 수 있는 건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엄마 아빠가 하면 되고, 응? 너희들 해줄 수 있는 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맥스웰을 항상 기억하고 너희들이 자라면서도 아이들을 잘 기억하고 너희도 그렇게 자라면 되는 거야. 마음으로 같이 해주면 되는 거야. 할머니를 위해서 맥스웰도 최선을 지금 다하고 맥스웰 자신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고 살잖아. 서로의 꿈을 응원해주고 희망을 갖고 그렇게 자라면 되겠지.
응.
여기 봄이와 도현이도 소중한 사람이어서 엄마가 사랑하는 만큼 맥스웰도 모든 사람의 사랑을 받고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 엄마가 사랑해.
나도.
봄이도 엄마가 사랑해.
응.
항상 우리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군가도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자.
나도 누나 사랑해.
아빠는?
아빠도.
고마워. 도현이 화이팅!
응, 화이팅. 잘 살자.
그래. 저는 뭐, 자, 귀중한 시간을 내 가지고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진짜 잘했다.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 교육적으로 좋았고 맥스웰한테도 응원해주고 싶고.
아이들 눈에 그냥 그저 다른 나라 아이들은 우리보다 가난하고 못 사는 그리고 불쌍한 약간 그런 걸로 비추어졌다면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랑 똑같이 꿈과 희망을 갖고 자기가 주어진 환경에서 잘 자라고 있다라는 거.
맥스웰도 똑같이 사랑을 받고 서로가 똑같이 사랑을 받으니까 서로를 위로해주면서.
그러니까 오늘 그걸 통해서 그런 걸 좀 배워가는 시간이 아니었나.
대화를 많이 할 수가 있죠.
소중한 게 뭐야?
표현이 어?
나는.
가족이라고 해야지.
어? 아이들하고 감동 있고 좀 깊은 대화. 아, 미안. 아빠 가족. 가족.
엄마도 우리 가족. 자, 그러면
나도 가족.
앞으로 좀 더 많이 노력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그냥 제가 바라보는 눈으로 그냥 어리다고만 생각했는데 오늘 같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어리지만은 않고
할머니를 대신해주는
가족이 엄마 아빠가 보고 싶은 마음?
그렇게 막 철없이 생각하지만은 않구나라는 그런 생각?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